매일 밤 나는 같은 악몽에 시달렸다. 얼굴 없는 남자가 내 침대 끝에 서서 나를 내려다보는 꿈이었다. 처음에는 단순한 악몽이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꿈은 점점 더 생생해졌다. 그의 존재가 점점 더 현실처럼 느껴졌고 매일 아침 나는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깼다. 오늘 아침 침실 바닥에 진흙투성이 발자국이 남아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 모든 것이 현실처럼 다가왔다. 공포가 나를 짓눌렀다. 그 남자가 단지 꿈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곳에 실제로 있다는 걸 깨달았다. 어릴 적 나는 오래된 저택에서 살았던 기억이 났다. 그곳에서 친구들과 함께 장난삼아 했던 어리석은 의식이 있었다. 우리는 그곳에 전설에 따라 무덤 위에서 초를 켜고 이름 모를 영혼을 불러내는 놀이를 했다. 그때 나는 장난으로 내 이름은 모건이야. 나를 찾아와봐 라고 말하며 무덤에 초를 더 얹었다. 그 일은 시간이 지나며 잊혀졌고 나도 그것을 유치한 장난이라 여겼다. 하지만 이제 나는 그때 불러낸 영혼이 나를 찾기 위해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다는 걸 깨달았다. 그 영혼은 내가 약속을 어기고 잊어버린 동안 나를 찾아내기 위해 세월을 견뎌온 것이다. 얼어붙은 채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숨조차 쉴 수 없는 정적 속에서 침대 아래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속삭임을 들었다.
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. 아주 오래전부터. 이제 너도 내 곁에서 영원히 기다리게 될 거야.
그 순간 나는 피할 수 없는 운명에 처했음을 알았다. 그는 내가 불러냈고 그 후로 나를 기다려온 영혼이었다. 이제 나는 그의 세계에 갇혀 영원히 그와 함께 있어야만 했다.